그렇게 발을 벌리고 걸어. 이렇게. 이 선을, 이 선을 밟고 가면 똑, 어?
새. 사람 없으니까 좋지 않냐고.
사람 없어서
어, 좋지. 원래 이런 것을 좋아하잖아. <laughs>
<laughs>
이 갯벌에서 뭐 잡아가지고
여기 아니야.
여기 아니지.
삭교 쪽이야. 아산. 닦는 데 있어요.
아니, 진짜.
저기 닦는 데 있어, 어머니. 어머니! 저기 발 닦는 데 있어요.
안 해.
<laughs>
다, 다, 엄마, 이제 벗어도 돼. 사람.
안 해.
내 그래서 엄마 응? 어디 들으니까 해갖고 화장하라 그런 거야.
안 하려고 했는데.
응, 내가 화장하라 그랬는데.
안 하려고 했는데.
엄마 이게 저기 아니야, 굴? 엄마, 굴.
어, 야, 야, 이거 뭐, 막 개 많다. 이것 좀 봐. 새카맣게 나왔어. 아이고, 저거, 다, 저거 잡아다가
뭐야, 뭐 해먹는 거야?
볶아 먹었으면 좋겠네.
엄마 바로 여기도 있네, 여기. 여기.
어, 이거, 이거 잘 자라서. 아, 이런 데도 있다.
응.
아메네. 전체 천면이 다 새까맣게 다 나왔어.
아, 그게 개야다.
그거 잡았으면 금방 잡겠네. 비닐봉다리 크다. 되게 심하네. 어. 아, 세상에. 잘 갖고 다니면 많이 잡겠네.
시간, 시간이 있어요.
어?
시간 있어요. 만약에 못 나가게 된다 그러면 저기 막아요.
이거 봐. 여기 물 들어오네.
이제 슬슬 들어온다.
아이고야, 신기하다.
엄마, 이박 삼 일 동안 산도 보고, 바다도 보고.
<laughs>
이거 우리 이거 뭐 여기 물 잠기는 거 아니야?
쟁겨요.
어. 어?
쟁, 잠긴다고요.
아, 그럼 엄마 네 시간 동안 있다가 나가지 뭘.
어, <laughs> 에, 사람도 없는데, 뭐.
한 시간 동안?
<laughs>
환경구역에 있다가지 뭘.
어.
우리는 집에만 있는 스타일이 아니야.
아이, 여보세요. 세란이가 그 할 얘기는 아닌데.
아, 그래? 그럼 물이랑 우리 가서 밤에 체험할까?
소리도 있어.
아이, 소리는 위험해.
아, 이거 뭔가?
바다, 엄마, 냄새 맡을 수 있어? 바다 냄새?
시원한 거. <laughs> 밖에 냄새도 아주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. <laughs>
어디가 들어가는 데가 있던데?
아, 이 아줌 애들 때문에 잘 나갔네. 가정 둘 데리고. 바닷물이 잔잔하네.